여러분들 우리 이제 두 번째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조, 주제는 우리 세계 주요 종교의 성지와 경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이번에는 이제 종교의 종교 특징으로 인해서 종교 교리와 그 특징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한번 경관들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살펴볼 곳은 크리스트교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크리스트교 주요 성지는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곳은 어디냐면 바로 예루살렘이라는 곳이에요. 여기는 꼭 알아두어야 됩니다. 크리스트교의 성지는 예루살렘이고요. 현재 이스라엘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이스라엘의 헌법상 수도가 예루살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구글 어스를 통해서 위치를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시는 게 중요해요. 위치는 선생님이 알려준다고 하는 게 아니라, 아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고 눈으로 익혀야만 하거든요. 그래서 예루살렘이란 도시 한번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예루살렘이란 곳은 예수의 주 활동 지역이면서요. 요것 때문에 가장 중요해요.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힌 성스러운 장소다. 그래서 크리스트교 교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예수의 죽음과 부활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이 예루살렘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굉장히 성지로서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바티칸도 굉장히 중요한 성지 중에 하나입니다. 사 세기 교황청이 자리 잡은 이후 오랫동안 가톨릭교의 중심지였다. 구, 그래서 가, 이 바티칸은 크리스트교 전체가 아니라 특히 어디 이 카톨릭교의 중심지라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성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어, 종표, 종파별 경관이 조금씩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종파별 경관으로 카톨릭교와 정교회는 거의 유사한, 유사한 경관이 나타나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성당을 이 아이들은 요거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들은 성당을 신이 거주하는 신성한 장소로 여겼다고 합니다. 여기 가장 중요해요. 성당이라고 부르는데 여기는 뭐다? 신이 거주하는 신성한 장소라고 생, 생각했어요. 신이 거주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함부로 대충 만들 수가 없겠죠. 당연히 어떻게? 크고 아름답고 그리고 화려하게 만들어야겠죠. 왜? 여기는 신이 거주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부를 정교하고 아름답게 장식을 합니다. 내부 장식은 정교하고 아름답고 여기에 플러스 규모도 어떠하다? 규모도 거대한 편입니다. 왜? 신이 거주하는 장소하기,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을을 보실, 보실 때 마을의 중앙에 성당을 지었다.
것이 중요해요. 마을 중앙에는 성당이 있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뭐 중앙에 위치한다. 그러니까 이 교회 건물, 성당 건물이 만들어질 당시에 사람들의 세계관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사람들의 세계관과 가치관을 이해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바로 뭐 종교가 종교 중심 사회였다. 언제? 건축 당시. 왜? 중앙에 있다는 것은요, 이게 상징적인 의미를 가져요. 어떤 상징적인 의미냐면 가장 중요하다라는 상징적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마을 중앙에 위치한다는 것은 무엇이다? 바로 건축 당, 건축 당시에 이러한 종교가 가장 중심이 되는 사회였다는 것을 우리 추론을 할 수 있는 하나의 증거로서 사용이 되어집니다. 하지만 개신교 같은 경우에 달라요. 가톨릭교라든지 정교회 같은 경우에는 성당을 신이 거주하는 장소라고 생각을 했지만 개신교에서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개신교에서 교회는 단순히 예배를 드리는 장소다. 요게 중요합니다. 교회는 단순히 예배를 드리는 장소이기 때문에 신이, 신이 거주하는 곳이 아니고 여기는 단순히 사람들이 모여서 사, 신을 찬양하는 예배를 드리는 장소라고 생기, 생각하기 때문에 화려한 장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거대한 규모라든지 필요 없다는 거죠. 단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장소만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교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그래서 가톨릭교라든지 가톨릭교라든지 정교회, 정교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고 단순한 편이다. 규모가 작고 단순한 편이다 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시면 우리 그리스도교의 종교 경관을 보면 왼쪽이 가톨릭교고요. 가톨릭교 그리고 동방정교, 정교회라고 부릅니다. 정교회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규모가 굉장히 크고 내부 장식도 화려한 걸 볼 수가 있지만 여기 오른쪽에 있는 게 개신교예요. 개신교의 건물을 보니까 어떻게? 바로 건물의 규모도 작고 굉장히 우리 왼쪽에 있는 가톨릭교라든지 정교회 건물에 비해서는 굉장히 소박한 것을 우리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 있다라는 거 여러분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이슬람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슬람교 주요 성지 중, 중요합니다. 주요 성지 메카, 가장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메카라는 도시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도시면서요. 바로 이곳이 왜 중요하면 이슬람교가 탄생한 곳이다.
이슬람교가 탄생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슬람교 신자들은 이 메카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요. 그리고 이슬람교도들이 일생에 한 번은 성지순례를 거쳐야 하는 곳입니다. 이게 이슬람 율법 중에서 이렇게 이슬람교도들의 오 대 계율 중에서 하나가 반드시 있게, 있거든요. 그래서 수많은 이슬람교도들이, 이슬람교도들이 바로 성지순례를 위해서 항상 찾아오는 곳이 바로 메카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메디나라, 메디나라는 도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메디나라는 곳이가, 도시에 바로 누가 있냐면 이슬람교의 창시자죠. 바로 무함마드의 묘지가 있거든요. 무함마드의 묘지가 있기 때문에 메디나도 굉장히 중요한 도시로 생각을 하고 있다. 그래서 보통 종교의 성지 같은 경우엔, 같은 경우에는요, 종교가 탄생한 곳이라든지 또는 종교를 만든 창시자와 관련된 도시, 지역일, 도시 또는 지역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러한 점들 알아두시면 여러분들 조금 공부를 한데 이해가 조금 더 잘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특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슬람교의 종교적 경관의 특징을 보면요. 요게 일단 요, 요걸 알아, 알아야 돼요. 우상숭배를 금지한다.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상숭배를 금지하기 때문에 이슬람교만의 독특한 이제 종교 경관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슬람교의 사원을 우리 모스크라고 부릅니다. 이 모스크 꼭 알아두세요. 이슬람교의 사원을 뭐라고 부르냐면 모스크는요, 안에 아라베스크 무늬와 쿠란의 구절로 장식을 합니다. 아라베스크 하면 이 저 현재 우리가 아라베스크 무늬라는 용어를 좀 알아야 되는데요. 이 아라베스크란 건 무엇이냐면 바로 사람이나 동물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을 우리 우상이라고 불러요. 종교에서는 이런 우상 숭배를 금지했기 때문에 당연히 사람이나 동물을 그리면 안 되겠죠. 대신 뭐 꽃이나 나무 덩굴, 기하학적 무늬를 배치해서 꾸며놓은 것을 우리 뭐 무엇이라고 부르냐? 얘를 아라베스크라고 불러요. 아라베스크라든지 또는 쿠란에서 이슬람교의 경전입니다. 이슬람교 경전인 쿠란의 구절로 벽면을 도배, 아니, 도배라기보다는 벽면을 장식해 놓은 모습을 우리 관찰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모스크란 것은 단순히 이슬람교의, 이슬람교의 사원인, 사원으로서 의미뿐만 아니라 이슬람교 종교 공동체의 중심지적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곳은 다양한 공공장소와 행사가 개최되는 곳이다. 이를 통해서 이곳은 어떤 거다? 이슬람교 공동체의 핵심적 장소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중요하죠. 바로 규모가 크고 웅장하면서 공동체의 중심적 역할을 하는 곳이었다. 그래서 이러한 모스크라는 곳은 어떤 곳이다? 단순히 예배의 장소가 아니라 이슬람교 종교 공동체의 중심적 역할을 하던 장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슬람교에서 이슬람교 지역에서 볼 수 있는 종교 경관으로서 여성들이 천을 천이나 얼, 천으로 얼굴이나 몸을 가리고 다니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죠. 우리 이것을 가리는 정도에 따라서 히잡, 차도르, 니캅, 부르카라고 부릅니다. 한번 뒤에 한번 보면요. 여기 있어요. 이제 가장 기본 형태입니다. 얼굴만 두르면 우리 얘를 히잡이라고 부르고요. 이제 조금 더 갑니다. 이제 얼굴을 조금 전체적으로 많이 덮은 형, 어깨를 어깨까지 덮은 것을 우리 차도르라고 불러요. 히잡은 어깨를 드러냅니다. 하지만 차도르는 어깨를 이제 감싸게 되죠. 그리고 얼굴도 조금 더 많이 감싸게 됩니다. 자, 이제 어떻게 되냐? 차도르에서 조금 더 가는 형태로 눈만 내놓습니다. 요것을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니캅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제 눈까지 가립니다. 얘를 부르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바로 이슬람교 지역에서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여성들의 여성들의 의복 문화였고요. 이러한 것들이 바로 이스, 아, 여기가 이슬람교의 지역, 지역에 왔다라는 걸 볼 수 있는 하나의 독특한 의복 문화이자 종교 경관으로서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요 종파들에 대해서 우리 조금 알아야 돼요. 우리 선생님이 앞에서 얘기를 했지만 주요 종파 두 가지가 있다라고 했었죠. 바로 수니파와 시아파입니다. 그래서 수니파와 시아파는요, 얘들이 어떻게 육백팔십사 년에 무함마드가 초대 종교 지도자인 칼리프가 되고 나서 이 칼리프를 도대체 어떻게 선발을 해야 되냐, 무함마드가 죽고 나서 칼리프를 어떻게 선발해야 되냐, 이 입장 차이로 인해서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수니파는요, 어떻게 되냐면요, 야, 칼리프는 공동체의 의견으로 공동체 의견으로 지도자를 선출해야 된다. 즉, 공동체 의견으로 종교적 덕망이 높은 사람이 무함마드의 뒤를 이어서 칼리프가 되어야 된다는 입장이 바로 수니파였고요. 시아파는 어떤 거냐? 야, 수니 칼리프는 오로지 무함마드의 자손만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슬람교의 창시자 무함마드의 후손만이 종교 지도자로 인정하는 게 바로 시아파의 입장이고요. 어디에 많이 있었다? 바로 이란, 이라크에 현재 많이 분포한다라는 거 우리 꼭 알아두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 이슬람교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았고요. 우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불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마지막 장이죠. 불교 같은 경우에 마찬가지로 첫 번째 주요 성지 알아야겠죠. 두 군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룸비니, 석가모니가 태어난 곳이고요. 부다가야, 석가모니가 보리수나무 아래서 해탈을 했다, 깨달음을 얻은 곳, 곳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성지 두 군데 명치, 지명 알아두세요. 룸비니와 부다가야입니다. 그래서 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불교 같은 경우에 독특한 종교 경관이 뭐냐면 불상을 모시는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어느 공통으로 나타나는 경관이 있는데요. 불당이라든지 부처의 살이나 유품이 있는 탑이라든지 불당, 탑이 공통적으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 모양의 형태는 어떻게 지역마다 다르게 나타나요. 그래서 확산 과정에서 각 지역의 고유한 문화와 융합해서 불교 사원의 탑의 모습 등은 지역에 따라서 다소 차이가 있다. 요게 중요합니다. 어느 지역을 가든지 어느 지역의 불교 사원을 가든지 불당에 불상을 모신 불당이라든지 탑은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이들의 모양은 어떠하다. 그 지역의 고유한 문화와 지역의 고유한 문화와 융합이 되었기 때문에 지역에 따라 그 모양은 다르게 나타나더라라는 거예요. 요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불교 같은 경우에는 이동 과정 중에서 이러한 불상이라든지 탑의 모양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요. 불교 같은 경우에는요. 뭐 미얀마에 있는 쉐브라곤 파고다 같은 경우 요런 식으로 탑이 있고요. 중국에 가면요. 생락사의 팔각전탑이라 해서 똑같은 탑입니다. 똑같은 탑이지만 어떻게 모양이 요, 이, 이곳과 미얀마에 있는 곳과 중국 미얀마거든요. 여기가 미얀마에 있는 것과 중국에 있는 것들이 모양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 탑의 의미가 달라지는 건 아닙니다. 단순히 어떻게 이동 과정 중에서 모양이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힌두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민족 종교의 대표적 사, 사례죠. 그래서 힌두교 같은 경우에는 고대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인도의 민족 종교이다.
요거 꼭 우리 앞에서도 했습니다. 인도의 민족 종교고요. 어, 얘들 같은 경우에는 인도에서 고대로부터 내려오던 여러 가지 신앙이 융합이 됩니다. 융합이 되어서 발달이 되었다. 여러, 여러 가지 민간 신앙이 융합이 되어서 발달이 되었다라는 거. 민간 신앙이 융합이 되어서 발달이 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요. 종파와 교리, 위계 질서가 없이 지역에 따라 다 다양하다. 지역에 따라서 그 모습이 다양하게 나타난다라는 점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찬가지겠죠? 주요 성지 중요하겠죠? 인도에서 가장 중요한 중요 성지는 바라나시라고, 가장 대표적인 성지가 바, 바라나시인데요. 여기가 물이 흐르는 강이 있어요. 갠지스 강인데요. 이 강에서 목욕을 하면 신성해진다. 내 죄가 씻겨져 내려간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바라나시와 바라나시에 흐르는 갠지스강, 굉장히 힌두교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강입니다. 요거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라나시는 화장터로도 또 굉장히 유명한 도시입니다. 그래서 인도인들이 죽어서 화장을 해서 갠지스강에 뿌리면요, 이게 뭐 돌고 돌아가 또 윤회 사상과 연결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라나시가 화장터로서 또 굉장히 유명하고 인도인들에게 힌두교에서 또 중요한 강이 바로 갠지스 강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들 같은 경우에는요, 수많은 신을 믿고 인정하는, 인정하고 숭배하는 어떤 교다? 다신교다. 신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집집마다 신이 다 달라요. 그리고 사원을 신이 거주하는 곳으로 여겼다. 사원을 신이 거주하는 곳으로 여기기 때문에 매우 신성하게 여겼고, 자, 사원은 어떤 곳이다? 사원은 신이 거주하는 곳이다. 그래서 사원을 신성한 장소로 여겼다. 그리고 어떻게? 사원을 신의 모습으로 정교하게 조각하고 각양각색의 그림으로 표현했다. 왜? 화려하게 지었다는 거죠. 왜? 사원은 뭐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신이 거주하는 장소이다 라는 거까지 우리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까지 종교에 대해서 우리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